달고나 만들기. 설탕, 베이킹소다, 틀을 준비합니다. 설탕 두 숟가락을 넣습니다. 큰 숟가락으로 두 개. 끊어. 멈춰. 약한 불에 설탕을 녹입니다.
내 남자 집까지. 내 손도 안 난데.
자, 나무 젓가락으로 녹입니다. 자, 나무 젓가락으로 이렇게 녹여주세요. 현재 여기 찍어야지.
나 노란색이 됐어요.
응, 설탕이 녹으면서 <coughs> 노란색이 됩니다.
네.
자, 현재 여기 찍어야지. 현재 멈춰.
신발파트에 나오는 청국경영의 힘을 불의 힘을 다오 나이스. 녹이는 중.
어, 잘 찍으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머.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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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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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를 돌- 돌리고 돌리고 우리 모두 함께 돌려 돌려요.
멈춰. 설탕 해도.
이거 한 내가 알기로는 삼십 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그럼 몇 분이 던데? 십오 분?
자, 이제 섞어줍니다.
자, 이거 가까이 이리 올라와서 찍어.
아, 그래.
어.
으아.
혼자 그거 아직 만지면 안 돼.
어, 어, 엄마 손 때문에 더.
잘 찍고 있는데?
아, 손 때문에.
어, 달고나 모양이 나옵니다.
어, 여기!
달고나 색깔. 어,
얘들아, 카메라 멈추고 해. 그렇지.
어, 뭐야? 드디어, 드디어 달고나가 되는구나.
많이 녹았습니다. 어, 현재 여기 조심하세요.
드디어, 드디어.
자, 많이 녹았죠? 설탕, 현재 저기 뒤로 가요.
됐어요.
자, 찍, 잘 찍히고 있어요?
응.
네.
자, 여기 설탕이 다 녹았으면 이제 중요한 거는요. 약간 불을 낮추고요. 여기, 진짜 멈춰.
베이킹 소다를 넣겠습니다.
찍어. 손만 찍어.
찍고 있는데.
두 번, 세 번 해서 됩니다.
왔어. 어, 뭐야? 색깔.
아, 색깔이.
찍고 있어?
응.
잘 나와?
응.
조금 까맣네요. 좀 탄 것 같네요.
발가락에 뭐가 있네. 어, 현수야, 네 머리통 때문에 안 보인다. 멈춰?
아니, 계속 찍어요.
응.
자, 이제 틀로 가겠습니다.
어우, 다리 아프다.
어, 뭐가,
준서 멈춰. 자,
그거 조금, 말, 조금
동근 이 모양 해봐.
아주.
굳으면, 아니, 또 하자, 또 해.
자, 이렇게 돼요. 찍고 있어요?
응.
다 찍었어요?
모양, 한 명만 할 수 있다. 내 거 할래. 나 별 모양, 별 모양.
네.
약간, 약간. 엄마, 십 초만 딱 십. 어, 어, 안 될 텐데, 그럼.
통근 안에.
여러분, 요렇게 하는 거 맞나요?
멈추세요.
두근두근, 두근,
두근두근두근.
아무리 힘을 줘도 안 돼요. 망한 거 맞죠, 여러분?
두근두근.
안 떨어집니다.
아, 엄마, 엄청난 힘을.
여기 설탕을 붙였어야 했어요.
아니.
오!
어, 어,
어, 어,
오, 괜찮아.
됐어!
어, 됐어요, 됐어요.
찍고 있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그런데 온도 뭐죠? 너무 신기한데요.
자, 이렇게 넣고. 자, 준서 찍고 있어요?
응.
엄마 너무 꽉 하면 그거 부서져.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고 있어요?
음.
어, 뭐야.
뭐. 괜찮아?
찍고 있어요?
응. 안 됐. 어, 됐다, 됐다! 나 아까 모양 봤어, 조금.
네.
여러분 보셨죠, 보셨죠? 아, 못 보신 분들도
엄마 뜨거워?
안 뜨거워요.
아, 나도 한번 만져볼래.
약간 털 같은 게 많네요. 코털인가요?
먹을래?
먹어도 돼?
네, 먹어도 돼요. 멈춰주세요.
응.
안 돼?
갑자기 달고나 먹방이 되었습니다.
현수 찍어. 엄마 찍지 말고. 현수 얼굴 찍어요.
오랜만에 나오는 귀요미 현수.
응? 응.
멈춰. 뜯어집니다. 헉, 됐습니다, 달고나. 이거 먼저 준수가 먼저 뜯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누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뜯으면 탈락인가요?
네, 탈락한 거죠. 나 무서워. 아, 왜 이래?
이백삼십오 번 탈락. 빵. 맛있어요? 안 먹어도 돼요. 맛이 어때요?
아, 음.
어때요?
응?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그만 먹어요. 하나 더 만들게요. <laughs> 침이 절로 나와요?
나도 할래.
됐다! 성공!
아니, 나도 할래. 아, 진짜! 나도 하고 싶은데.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예.
너무 뭐야?
안녕.
너무.
준하.